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섀도르가 교수 이화입니다. 오늘 수업은 섀도르 대 키메라입니다.
섀도르도 하는 짓은 영락없는 키메라인데 그냥 키메라 미러전인 걸로 하시죠.
누가 파츠 바꿔가면서 살아남는 키메라라는 겁니까?
본인도 자각하고 있구만요, 뭐.
나균까지 쓰는 키메라라니 저건 진짜 처음 보는군요.
상대도 나경수는 섀도르는 처음 볼걸요.
닥치세요 아봉군. End phase의 배터리라니. 메인 종료 전에 마그나무트 날려줍시다. 이러면 상대가 나균을 털어가도 마그나무트로 흑일용을 찾아서 다시 회수할 수 있죠. 뭐 여기에 우라라라니 좀 당황스럽지만 이러면 이득이죠. 알베르가 털렸지만 나균과 괴가 남아있으니 좋았어.
그러고도 데스피아 교수님인가요?
이젠 낙인 교수라고도 안 부르는 거냐고요. 흑일용 체인의 기억. 이러면 막기도 뭐하고 안 막기도 애매하죠. 안 막는군요. 그렇다면 후속을 위한 베스터드 묻어줍시다.
교수님 방금 낙인 전개라고.
안 했거든요. 격철용이 생각보다 빨리 빠지는군요. 아까 보낸 알베르로 permission 하나 빼줍시다. 나균을 통과시키려면 실비아가 빠져야 되는데 눈길도 안 주는군요. 그냥 나균으로 실비아 빼고 end phase에 낙인 전개 해줍시다.
교수님 방금 낙인이라고.
그런 사실 없습니다. 패코스트를 위한 카르테시아 회수. 마그나무트로 나균은 제거했으니 격철용 먹고 빈검용. 키메라 자체가 융합체 키메라로 돌아가는 느낌이 있으니 바로 제외빔 쏴줍시다. 우선권 받자마자 바로 융합.
우선권은 우선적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 권리를 뜻합니다. 예를 들어 플레이어 A와 B가 존재하고 턴 플레이어 A가 draw phase에 진입을 하게 되면 턴 플레이어 A가 draw phase 우선권을 가지게 됩니다. 여기서 턴 플레이어 A가 우선권을 포기하면 상대 플레이어인 B에게 우선권이 돌아가게 됩니다.
그런 것까지 아시다니 역시 메이드장님은 대단해.
쿠엠으로 빙검용 소생.
이러면 빙검용 나와도 가키에 바로 터지지 않나요?
묘지에 개막 있어서 괜찮습니다.
언니, 우리는 왜 처리 시에 간섭할 수 있는 카드가 없는 거야?
그런 개사기 카드는 원래 없는 게 맞단다, 에리스야.
아프카론의 에리얼로 묘지 견제해줍시다.
교수님이 섀도르를 유용하게 쓰고 있어!
아오 아봉시치 그런 걸로 놀라지 말라고요. 안전하게 permission 세우고 전개하는군요. 실비아 나오기 전에 제외빔 쐈어야 했나 싶지만 어차피 통과시켜야 하는 효과도 많으니 그러려니 합시다. 이렇게 되면 상대 입장에서도 무조건 빙검용을 치워야 하니 부담이죠.
교수님께서 날 보고 부담이라고 하시는구나. 더 사랑 무엇하리.
아오 수룩시치 맥락도 없이 튀어나오지 말라고요!
End phase의 자원 회수. 그리고 어차피 낙용은 회수가 되는 상황이니 섀돌퓨 서치해줍시다.
나중이 확보가 되자 그제서야 섀도우피를 서치하다니 역시 이 덱은.
크크. 카르테시아로 제보 회복.
그런데 갑자기 리나를 쓰는 상대.
어쩔 수 없군요. 그냥 흑일용 단째로 낙용 가져와 줍시다.
갑자기 재미있는 개그가 생각났군요. 연을 던지기 전에 하는 말은
뭔데요?
연장전 하하하하.
아오 술평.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